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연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도는 수많은 실망과의 싸움이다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전에 제가 아는 집사님의 중학생 아들의 전학 문제로 아, 전 교인이 간절한 기도를 했지만 결과는 우리가 원하던 게 아니었어요. 아, 이런 실망스러운 결과는 제 인생에 걸쳐 수도 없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제가 신대원에 들어가서 들어갈 때 세 가지의 기도응답을 받았죠. 그러나 졸업할 때는 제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 목회지로 가지 않고 세상으로 나간 기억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실망스러운 결과도 많이 접했을 게 분명합니다. 성경에는 믿고 기도하는 것마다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러한 결과를 받아들인 심정은 암울하기 짝이 없죠. 그런데 왜 이런 결과가 왜 일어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우리는 기도하는 것마다 자신의 소원대로 즉각 응답이 올 것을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이는 우리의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지만 당장 이루어지기보다는 먼 훗날을 기약하고 훈련을 통해 믿음과 성품 그리고 인내를 배우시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우리는 어떤 결과가 스스로에게 좋은 응답인지 알지 못하죠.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무엇이 최상의 결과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비록 입에는 쓰지만 몸에는 좋은 양약이 되는 결과를, 어, 결과를 내려주시지만 우리는 부족함으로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또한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기도를 할 때가 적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실망스러운 결과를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선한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시간이 걸리더라도 오랜 시간의 훈련을 필요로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원한 결과가 아니더라도 먼 훗날에 우리를 위한 최상의 결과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렇더라도 많은 시간 애쓴 결과가 허탈한 뿐이라면 역시 떨쳐버리기가 쉽지 않은 일이죠. 비록 자신이 원한 결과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며 입에서 단내가 나는 훈련을 통해 당신이 원하시는 종의 자격을 갖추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깨닫는 믿음과 통찰력이 부족해서 알지 못할 뿐이지만 말이죠. 어쨌든 기도의 달인이 되는 길은 수많은 실망과 좌절을 통해 통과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자신이 소원하는 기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로 바꾸어지는 여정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오면 자신이 단련시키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몸을 피곤하게 만들지 말아야 해요. 공부도, 공, 공부도 그렇지만 기도는 정신력으로 하는 행위죠. 그러므로 정신력이 최고로 올라가야 몰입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몸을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된다는 말이죠. 몸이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며 피곤하기까지 한다면 기도 시간은 그야말로 고문, 고문 시간일 거예요. 기도에 몰입되고 싶다면 몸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저는 하루 여섯 시간 자려고 노력해요. 뭐 그 이상 자면 좋겠지만 빡빡한 하루 일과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을 자려고 노력합니다. 잠깐 피곤하면 낮에 잠깐 눈을 붙이기도 해요. 낮잠을 자고 나면 몸이, 몸이 개운하고 머리가 텅 비어 있으며 기도 집중이 잘 되죠. 그러나 아무리 피곤해도 낮에 푹 쉬거나 낮잠을 잘 수 있는 현대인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평소에 몸을 아주 피곤하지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어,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하고 밤 열두 시까지 기도하면서 잠자리에 듭니다. 아, 아침 기도는 좀 저야 뭐 출, 아침 일찍 출근하는 직장인이 아니고 에, 뭐 새벽 기도회 같은 것도 없으니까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샤워를 하고 기도 시작을 하고 있어요. 뭐 새벽 시간에는 어, 어, 에, 기도를 시작해도 조는 사람들이 적지 않을 겁니다. 그 이유가 피곤해서 그렇죠. 뭐 아침에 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피곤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 기도를 잘 하려면 뭐 이렇게 쓸데없이 정신 에너지를 소비하는, 소모하는 티비나 영화, 뭐 게임 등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잠 시간이 부족한 것은 물론이고 티비나 컴퓨터 게임은 정신 에너지를 몹시 소모하게 만들죠. 어, 밤늦게까지 이런 일을 하고 있었다면 밤기도나 새벽기도는 언감생심이겠죠. 뭐 그러므로 저는 텔레비나 뭐 영화나 컴퓨터 게임을 하는 일이 없어요. 아, 또한 정신 에너지를 빼앗는 그런 많은 일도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 제가 규칙적으로 밤기도 아침기도의 습관을 들인 능력은 정신 에너지를 빼앗는 다른 어떤 것에 한눈을 팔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아내와 생업을 하면서도 사역과 목회를 병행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현대사회는 시선을 빼앗는 각종 오락거리로 가득 차 있죠. 자정을, 자정이 넘어도 도시 한복판에는 수많은 인파들로 북적거립니다. 자정이 넘어 오락을 하거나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뭐 시간도 없겠지만 설령 시간을 내더라도 몸과 정신이 피곤해져서 기도에 집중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에, 이렇게 일상의 삶에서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일이 어려운 이유는 기도를 위한 에너지가 충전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몸이 반응하도록 반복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제 소망은 기도의 달인이 되는 것이에요. 달인이란 전문가의 경지를 넘어선 통달의 경지에 이른 사람을 가리키고 있죠. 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은 물론 하나님이 요긴하게 사용하시는 도구의 삶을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요긴하게 사용하려면 탁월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하죠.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도 고단하고 팍팍한 인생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형통하고 평안한 삶을, 에, 삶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같은 내용을 모르는 크리스찬들은 별로 없어요. 자신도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고 싶지만 실상 기도를 습관적으로 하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그래서 새벽 기도에 성실하게 참석하는 게 희망사항이 돼버린 지금 일상의 삶에서 기도의 습관을 들인다는 것은 그림의 떡처럼 보여요. 어떤 분야이든지 달인의 경지에 들어서려면 수많은 시간을 인내하며 통과해야 합니다. 같은 행위를 무한 반복하다 보면 생각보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날이 오죠. 이런 경우를 감이 온다고 합니다. 정신적인 분야는 통찰력이나 영감이 번득이는 경지에 올랐다고 보면 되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자신의 의지로 기도하려고 했지만 많은 시간이 지나면 자신도 모르게 기도하는 날이 옵니다. 말하자면 몸이 먼저 반응하고 있는 순간이죠. 그런 경지가 되었어야 비로소 예수님의 말씀처럼 항상 기도하며 바울의 권면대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수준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의 경지에 오르려면 어, 교회에서 정한 기도에 성실하게 참석하는 정도로 어림없어요. 일상의 삶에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자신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러나 너무 어렵게만 생각할 일도 아니에요. 세상의 분야는 자신의 땀과 노력으로 올라서지만 기도는 성령이 내주하셔서 탁월한 능력으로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내주할 때까지 노력하면 되는 것이에요. 성령이 내주한다 하더라도 항상 계신다는 보장은 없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어느새 떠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을 방지하려면 기도의 달인의 경지에 올라 자신도 모르게 삶의 현장에서 틈만 나면 기도하는 영적 습관을 들여야 하죠. 세상의 분야이든 기도의 분야이든 간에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경지에 오르려면 무한 반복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기회가 나면 기도를 시도하고 기도를 시작하면 성령에 몰입되려고 애쓰다 보면 그날이 찾아오죠. 그날이 찾아왔다는 것은 기도의 달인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로 새벽 기도는 정신이 확 깨고 나서 기도해야 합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양치와 샤워를 하고 기도에 들어갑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아, 처음에는 그냥 일어나서 서재에 들어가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러나 잠이 덜 깬 탓인지 잡념이 들거나 졸기 일쑤였죠. 그렇지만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알지 못한 탓에 오랫동안 그런 기도를 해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려면 교회에서 시행하는 새벽 기도에 참석해야 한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죠.
아침 이른 시간에 깨어 가는 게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가기만 하면 경건한 분위기에서 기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벽 기도에는 새벽 시간에 깨어 이동하는 해야 하고 한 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게 문제, 뭐 문제가 없다면 최상의 선택이겠죠. 잠자리에 일어나서 교회에 도착하게, 도착해서 기도하기까지 잠이 확 깨기 때문에 졸 확률도 별로 없어요. 그러나 저처럼 집에서 기도한다면 졸린 눈을 비비고 잠자리에서 일어나 기도하는 것만 해도 굳은 결단력과 의지를 동반해야 합니다. 어렵사리 기도를 시작했다 하더라도 잠이 덜 깨었다면 졸기 십상이겠죠. 그래서 꾸벅꾸벅 졸다가 다시 침대에 들어눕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됩니다. 그렇게 몇 번 반복하게 되면 야심차게 세웠던 기도의 전력은 수포로 돌아가게 되겠죠. 집에서 기도를 하던 교회에서 기도를 하던 장소는 별 상관이 없어요. 뭐 교회, 교회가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다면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한 시간 이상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십여 분 남짓 기도하다가 교회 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가야 한다면 가까운 교회를 찾던지 아니면 집에서 해야 되겠죠. 뭐 저처럼 <clears throat> 집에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뭐 어, 그렇지만 몇 가지 사항 꼭 지켜야 돼요. 처음에 충분히 자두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섯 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이 필요하죠. 여섯 시에 일어나 기도하기로 했다면 열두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어야 할 것입니다. 또 잠자리에 일어나면 잠이 깨도록 양치와 세수는 필수겠죠. 저처럼 뭐 샤워를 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습니다. 아니면 밖에 나가서 잠이 깰 때까지 잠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좋아요. 제가 처음에는 세수를 했지만 양치질하니 효과가 좋았어요. 그러다가 샤워를 한 후에는 잠이 깨지 않아 졸은 날은 거의 없습니다. 정신 집중을 하는 게, 그래서 기, 몰입하는 게 기도의 행위이고 영적 행위예요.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를 시도하는 것은 좋지만 기도할 때마다 몰입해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시작하라는 것이에요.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기 어려워하는 사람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것은 결연한 각오를 실, 실천에 옮겼다 하지라도 할지라도 작심삼일로 끝낼 가능성이 농후하겠죠. 열 시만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자정까지 기도하기를 결심했어도 유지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툭하면 기도원을 찾아가 금식기도를 작정하는 사람이 삶의 현장에서도 이 같은 기도를 따라할 수가 없겠죠. 많은 사람들이 단단한 결심을 하고 기도를 시작했지만 오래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의 능력을 무시한 채 기도를 시작하기 때문이죠. 새벽 한 시간 넘어 잠자리에 드는 사람이 다섯 시에 일어나 새벽 기도에 참석하려면 수면 시간은 네 시간에 불과합니다. 철인이 아니라면 네 시간 자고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새벽 기도가 어려운 사람들은 어, 밤 늦게까지 뭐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겠죠. 평소에 기도하지 않다가 매일 한 시간 기도하는 것을 지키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처음에는 삼십 분 기도하는 걸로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삼십 분 기도하는 게 습관이 된다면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늘려나가면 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두 시간, 세 시간 기도를 시도하다가 중간에 나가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뭐 교회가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있다면 교회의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나 교회를 오가는 시간이 삼십 분이 넘, 넘지만 정작 기도 시간이 일, 이십 분이 채 되지 않는다면 차라리 집에서 평안한 마음으로 한 시간 이상 기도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꼭두새벽에 출근해야 하는 직장을 가지고 있다면 밤에 기도하게 되면 되고, 늦게 퇴근한다면 아침 기도 시간을 작정하면 됩니다. 뭐 그러나 아침 삼십 분 이상, 뭐 한 시간 이상 이렇게 기도하는 습관을 처음부터 들여 놓는 게 참 좋겠죠. 뭐 어쨌든 뭐 시간을 많이 내기 어렵다면 뭐 점심시간에 자가용 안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뭐 성경이 말하는 기도 방식은 일상의 삶에서 기도가 기회가 나면 기도하는 것이죠. 많은 시간을 내지 못하더라도 짜투리 시간이라도 틈을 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며 찬양하고 감사하는 기도를 잊지 않는다면 뭐 성경적인 기도 습관을 들이게 될 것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네 크리스천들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살아야 합니다. 아침 새벽에 일어나 밤늦게 누우며 주말도 없이 근무하는 이들이 널려 있죠. 물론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기도하는 시간을 내면 되겠지만 뭐 생계, 생계비와 관련이 있어 쉽지 않죠. 그래서 기도를 하고 싶지만 교회 새벽 기도를 비롯한 각종 기도에 참석하는 것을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 그러므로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선에서 기도를 시작하면 됩니다. 어, 제 지인은 자영업과 가사일로 새벽 기도에 참석하지 못해 일터에서 기도하면서, 일하면서 마음속으로 기도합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으면 통성으로 기도하기도 해요. 기, 기도하려는 결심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장소와 시간에 기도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하나님은 장소와 시간에 관계없이 언제나 우리가 기도하면 듣는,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기도 시간이 늘어나게 되어 있어요. 처음부터 무리하게 거창한 기도 목표를 세우지 마세요. 기도란 영적 싸움이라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쉬운 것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늘려나가야 승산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